안녕하세요. 행복한 삶 치유밥상의 송세희입니다. 이번 요리는 위를 보호하면서 자양강장 효과로 도움이 되는 오징어 마조림입니다. 재료는 산마, 오징어, 대파, 꽈리고추이고요. 양념은 한식간장, 다시육수, 올리고당, 미소된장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끈거리는 점액질인 뮤신 성분이 풍부해 위벽을 보호하고 소화성 위궤양 예방에 탁월한 마는 산에서 나는 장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자양강장에 좋다고 하는데요. 각종 무기 성분이 풍부한 알카리성 식품으로 소화기능 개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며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에 오늘의 요리로 소개합니다.
오징어 마조림 하실 때 오징어가 이렇게 통으로 된 아이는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마도 동그랗기 때문에 같이 했을 때 좀 모양이 예뻐 보이고요. 그냥 이렇게 손질 다 된 아이가 그냥 있으시면은 이걸로 해서 길쭉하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단 껍질은 좀 먼저 벗겨줄게요. 소금으로 세척하시면서 이렇게 벗겨내셔도 되고요. 이렇게 또 잘 벗겨지니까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편하신 걸로 세척 겸 하시면서 소금으로 걷어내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길쭉하게 쓸 겁니다. 오징어를 이렇게 썰었을 때 꽈리고추처럼 이 사이즈로 같이 맞추려고 한 거예요. 오징어 다리도 이렇게 좀 길쭉하게 길이를 좀 맞췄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징어 넣어주시고요. 꽈리고추는 요 간이 좀 맛있게 벨 수 있게 포크로 찔러서 구멍을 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좀 칼 뾰족한 걸로 이렇게 좀 내주셔도 돼요. 아니면 요 끝을 싹 잘라주셔도 좋고요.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 내시고 끝이 조금 지저분하다 그러면 이렇게 잘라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꽈리고추 넣었고요. 대파도 역시 좀 같은 모양으로 길이감으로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길쭉하게 좀 오늘은 저는 썰 겁니다. 여러분 따라서 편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슬라이스, 이렇게 슬라이스 해주시면 될 거예요. 저는 마늘의 그 씹히는 감이 살짝 좋아서 지금 슬라이스로 넣었는데요. 여러분들은 뭐 아이들과 먹는다던가 마늘 조금 나는 보통입니다 이러신 분들은 다진 마늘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네, 오늘 메인 요리 재료 마입니다. 마는 산에서 나는 장어라 할 정도로 원기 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식재료인데요. 요 껍질을 미리 좀 벗겨서 요리를 하시다 보면 약간 색깔이 변색될 수 있거든요. 그때는 식초물에 잠깐 담갔다 하면은 이렇게 하얗게, 저는 지금 막 껍질을 벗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는 끝에 조금 지저분한 거 빼고 제가 조리면서 이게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도톰하게 좀 넣도록 할게요. 보이실까요? 마의 가장 중요한 뮤신, 끈적하게. 위장 건강과 기력 회복에 좋은 뮤신이 이렇게 있습니다. 다시 육수, 전통 발효 간장, 올리고당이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뭐 매실, 꿀 원하는 걸로 여러분들 건강 상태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미소된장 조금 넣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에 재료들을 다 넣어주세요. 한 번에 다 넣고 뚜껑 닫고 역시 중강불, 인덕션으로 여러분들 7단이나 8단, 여러분들 집 화구 불세기에 따라서 7단이나 8단으로 두시고 요 밸브가 딸랑딸랑 울리면은 알람이잖아요. 그때 중불 정도로 한 6단 뭐 요 정도로 줄이셔서 10분 정도만 끓이시면은 요리는 끝입니다.
마는 위와 장을 보호하고 자양강장의 효과가 탁월하여 산에서 나는 장어라는 별명으로 주로 한방 약재로 활용돼 산약, 즉 산에서 몸을 보하는 약이라고 불리웁니다. 양질의 단백질과 만난이라는 당질이 함유되어 있으며 각종 무기성분이 풍부한 알칼리성 식품인데요. 마에는 뮤신이라는 점액물질이 매우 풍부합니다. 당 단백질로 정력을 높이는 자양강장제로 도움을 주기도 하고요. 소화기관의 뮤신은 기관의 보호 및 소화운동의 윤활제 역할을 하고, 위점막의 뮤신은 위벽의 분해를 억제하여 위벽을 보호하고 장내 윤활제 역할을 하여 이물질을 제거하는 등 위산과도와 소화성 위궤양 예방에 효과적인 성분입니다. 아르기닌과 디오스게닌 등의 성분이 정신적, 신체적 기능을 강화, 원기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아르기닌 성분은 성인뿐 아니라 성장기 어린이의 성장 호르몬을 촉진하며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와 비타민 E 성분이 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을 주며 피부 노화를 지연시켜 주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디오스제인 성분은 피부 재생을 돕고 탄력 있는 피부로 만들어주는데요. 특히 마의 수분 함량이 높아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함께 조리한 오징어도 타우린이 풍부해서 지친 몸에 활력을 주고 간 기능 개선과 콜레스테롤, 혈압을 강화하고 시력 회복, 심장병, 동맥경화, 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시간을 세팅하고 끓기만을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316Ti 전골의 오징어 마조림, 압이 꽉 딱 차게 요리가 다 됐습니다. 자, 여기다가요. 아직 특히 마는 잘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막 휘저으면서 살짝 졸여지는 게 아니라 부어주듯이, 양념을 부어주듯이 섞어주세요. 야채에 지금 재료 물이 이렇게 나와서 훨씬 많이 돼 있어요. 꽈리고추도 색깔 예쁘게 나와 있죠. 이렇게 해서 마지막 국물 살짝 졸여지게 서로 간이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한번 좀 부어주면서 졸이면 끝입니다.
행복한 삶 치유밥상에서 추천드리는 위장보호와 자양강장에 도움되는 오징어 마조림 요리와 함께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